GAP 인증 사업, 토양 분석을 위한 시료 채취 이렇게 나옵니다. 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비닐에다가 흙을 채취하는데, 에, 우리가 농사를 질 때에 에, 토양 분석을 해서 농사를 짓습니다. 에, 친환경이나 유기농, 저농약 여러 그, 어, 재배 농법이 많지만, 음, 토양검사, 수질검사까지 받으면서 농사를 짓는 부분이 새로운, 새롭게 등장하는, 음, 이런, 어, 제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위에 보면 이제 지에이피라고 나오는데요. 어, 아시는 선생님들은 이제 아시겠습니다만, 에, 새로운 용어로 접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Good Agricultural Practice, 그러니까 우수, 어, 농산물 관리 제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수, 어, 우수관리 농산물 제도, 어, 우수관리 농산물 제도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농사를 짓는데 무슨 관리를 하느냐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는, 어, 세, 세계 식량기구 에프에이오 식량기구와 또, 어, 코덱스 식품규격위원회에서 전 세계로, 어, 가고자 하는 제도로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가. 그 친환경 유기농은 우리나라 법이고 지에이피 법은 세계적인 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는 어디 후진국이든 선진국이든 뭐 선택해서 우수한 농산물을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에, 에, 후진국이든 선진국이든 같은 수준에서 기초 건강을 다, 다 갖기 위해서, 어, 이 농법에서 시작하는 지에이피 제도로 우리 농산물을 안전한 먹거리로서 해결하자, 그런 취지죠. 이 지에이피가 탄생된 것은 언제냐? 이천삼 년도에 처음 도입이 되-, 도입이 됐습니다. 이천삼 년. 그래서 삼 년 동안 시범 사업을 하고 이천육 년도에 본 사업이 들어가는데 삼 년 동안은 여기에 들어가는 검사료가 있죠. 토양검사, 수질검사, 그리고 결과물을 가지고 검사하는 것까지. 그러면 그게 약 칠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검사비가. 근데 시범 사업까지는 정부에서 지원을 해줬어요. 본 사업에 들어가면서 농, 농가에다 부담을 시키니까, 아니 이거 정부에서 시범하는 건데 이거 참여하기도 어려운데 거기다 검사비까지 부담을 해? 그래가지고 농가에서 거부를 했습니다. 그게 일 년 동안 허탕을 쳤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지금까지 정부에서 검사비를 지원해주고, 지에이피 농산물은 다른 농산물보다 우선 판매를 알선해주고 홍보를 해주고, 그리고 지자체에서는 포장비 같은 거 전부 지원해주고.